사랑하는 우리 명지전문대학 제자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어, 어려운 시기에 안부를 어, 진심으로 전합니다. 이제 오늘은 육 차시 강의니까 날짜로는 시월 팔일에 해당합니다. 어, 이 날씨 좋은 시월을 잘 만끽하고 어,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오 차시까지는 독서와 토론 과목 중에서 그 운문, 즉 시에 대한 부분을 매주 네 편씩 한 이십여 편 공부했습니다. 이제 육 차와 칠 차시 강의는 문학의 이론에 대한 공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자와 자연스럽게 친해지기로 올려드린 글은 음, 보시다시피 글자는 어, 네 글자이지만 뜻은 아주 깊다고 생각합니다. 둔, 둔이라는 거는 그 부수가 쇠금편에 써서 둔할 둔, 무딜 둔, 둔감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 다음 글자는 붓, 붓, 대나무 죽자 변의 필자입니다. 필. 그래서 옛날에는 그 대나무 이파리를, 대나무 잎사귀를 먹에다 찍어서 그걸 붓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 요즘 같은 그 필기도구로 오기까지는 이제 짐승의 털, 그래서 우리가 모필이라는 털 모자에 붓필자를 써서 모필이라는 말도 쓰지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어, 파초 이파리나 혹은 대나무 이파리를 어, 붓으로 쓰기도 했고, 또 짐승의 털도 붓으로 쓰기로 시작을 해서 이제 오늘날과 같은 그런 필기 도구로 변모가 된 겁니다. 승은 우리 승리한다, 이긴다, 음, 더 낫다 하는 승자. 그 다음에 총은 총명할 총입니다. 우리 총기라는 말 쓰지요. 기억력이 아주 뛰어난 것, 총기. 그래서 둔필 승총은 무디고 무디고 둔한 펜이지만, 붓이지만 그걸로 기록을 해 놓는 것이, 메모를 해 놓는 것이 우리의 기억력을 이긴다, 이런 뜻입니다. 사실 요즘은 정말 어린 아이들도 바쁘고 모두가 바쁜 세상이라고들 하죠. 그래서 때로는 어제 일도 어, 뭐 일주일 전 일은 그만두고라도 어제 일도 기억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제 내가 뭘 먹었지? 어제 내가 무슨 일이 있었지? 이렇게 어, 좀 음, 생각이 잘 안 나는 때가 있을 때, 저는 어떤 중요 단어, 키워드라 그러죠. 단어라도 써놓으면은 메모장에 아, 이게 그런 일이 있어서 내가 이런 단어를 그때 썼었고 이런 단어를 구사했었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우리 학생들 전체에게 거의 빠뜨리지 않고 매 학기마다 이 둔필 승총을 가리키면서 남대문 시장에 가서 조그맣게 그 돈으로는 한 권당 오백 원짜리입니다. <clears throat> 오백 원짜리 그 아주 주머니에 혹은 핸드백에 넣어 가지고 다니기 좋은 얇은 수첩이 있어요. 항상 우리 제자들에게 잊지 말고 이렇게 메모하거라 이러면서 이 수첩을 선물을 합니다. 그래서 수첩 다 쓰면은 <clears throat> 마치 초등학교 어린이들처럼 나한테 또 와 더 달라 그래. 그러면서 예체능관 문예창작과 이성림 교수실 어, 구백십일 호는 항상 문이 열려 있으니까 언제고 어, 오거라. 그래서 저는 우리 학교 전체에서 가장 일찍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는 어, 선생 중에 하나라고 늘 마음속으로, 학교에 머무는 시간이 오래 있어야 내가 필요할 때 녹화하는 우리 제자들, 어, 어, 또 볼일 보러 오는 분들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해왔었는데, 이, 이 작은 수첩을 늘 지니고 다니다가 뭔가 떠오르는 생각, 또 어떤 문제점이 있을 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문장으로는 쓰지 않더라도 키워드라도 적어 놓으라고 이러면서 저는 그 오백 원짜리 얇은 어, 수첩을 거의 우리 학생들한테 드렸습니다. 수첩과 저는 사탕 주는 일을 좋아하죠. 배고플 때는 사탕 하나라도 입에 물고 있으면 조금 나은 것 같아서 제가 체험한 걸 우리 학생들 제자들에게 실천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 둔필승총이라는 말은 둔한 펜으로라도, 요즘 우리 핸드폰에 저도 잘 쓰지만 메모 기능 있지 않습니까? 메모 기능 열심히 해놓는 거 그거 좋습니다. 현대적인 기법으로 또 따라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언제 볼펜 꺼내고 수첩 꺼내고 이렇게, 어, 어, 번잡하니까, 어, 메모 핸드폰에다도 열심히 기록을 하십시오. 둔한 펜으로라도 적어놓고 메모해 놓는 것이 나의 기억력을 이긴다 하는 뜻입니다. 이제 다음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문학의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어, 이제 시, 운문 장르 공부는 우리 강의 계획서에 제가 있는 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문학의 이론 중에서 이제 문학의 이론 중에서 문학의 기능, 문학은 우리가 왜 독서와 토론이니까 글을 읽어야 되는가, 독서하는 내용이 다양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시도 읽고 소설도 읽고 수필도 읽고 앞으로 논설문도 읽고 고전문학도 읽고 다 공부할 겁니다. 그중 그렇게 문학을 독서를 해나가는데, 그러면 왜 그 문학은 어떻게 기능을 작용을 하는가? 그 역할, 문학을 읽음으로 해서 우리는 어떤 기능을 배울 수 있고 어떤 기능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얻어갈 수 있는가? 그렇게 봤을 때 우리 문예론 책에 육십일 쪽에서 육십구 쪽에 교시적 기능, 쾌락적 기능, 종합적 기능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육 차시 일 교시에서는 이제 아까 한자 공부와 교시적 기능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 교시에서 쾌락적 기능과 종합적 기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책의 육십일 쪽에서 육십사 쪽에 실려 있는, 어, 이 교시적 기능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참 제가 이렇게 가르치면서도 문학도 한자, 기능도 한자, 교시도 한자, 첫째 줄에 있는 문학 예술도 한자, 그 밑에 있는 문학 작품도 한자. 그래서 정말 우리 제자들 실제 생활에 있어서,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말 속에 한자가 이렇게 우리말처럼 똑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낯설지 않고, 어, 좀 친근감을 가져야 된다는 걸 또 제가 이 자막을 통해서도 느끼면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교시라는 말을 어떤 뜻인지 알아야 되겠죠. 우리 교육, 뭐, 어, 교과, 어, 교사, 가르치는 교자입니다. 가르칠 교, 교훈, 응? 가르치는 훈계의 말씀. 그리고 교는 가르친다는 거고 시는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학 작품을 읽음으로 해서 우리 제자들이 독서를 함으로 해서, 독서의 종류는 다양하죠. 뭐 의학 전문 기사도 읽을 수 있고 뭐 스포츠 관련도 읽을 수 있고, 그런 걸 다 읽었을 때 마지막에 그 글 쓴 사람이 무엇을 노리는가, 무엇을 효과적으로 생각을 하는가 했을 때 교시라는 거는 읽고 나서 아이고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네 이런 것이 아니라, 아 그렇게 하면은 안 되구나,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고 뭔가 가르침을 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문학의 기능이다. 나중에 소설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나쁜 사건, 나쁜 악행을 보여주는 것도 결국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주제적인 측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그 있을 수 없는 사건 같은 것도 어, 밑 그림으로 깔아놓는 거죠. 그래서 문학에 있어서, 우리 독서에 있어서 나쁜 사람 되라고 우리가 글 읽는 거는 절대로 아니죠. 나쁜 경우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반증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것이 바로 이 교시적인 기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학은, 우리가 공부하는 독서는 언어 예술입니다. 언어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그 글씨 연습하는 것이 아니고 언어로 워딩을 하고 언어로 펜으로 글을 씀으로 해서 무엇인가 예술적이고 미학적이고 인간의 삶에 좋은 영향을 끼쳐야만이 우리가 책 읽고 공부하는 보람이 있죠. 응? 그 책 한 권 읽고 나서 나쁜 것만 거기서 어떤 정말 응? 좋지 않은 것만 얻으면은 그것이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줄에 언어 예술로서의 문학은, 독서는 우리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는 교시적인 기능, 교시적인 영향을 준다. 그래서 교시라는 말은 가르침을 주는 것, 가르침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문학 작품의 교시적 측면, 우리 그동안 어, 오 주까지 많은 작품을 읽어왔는데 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하자, 형제 사랑하자, 좋은 사람 되자, 또 약자를 보살피자, 혹은 또 어, 우리 순한 마음, 착한 마음을 갖자, 또 지금 현실이 아주 우리가 절망적이라고 하더라도 별을 쳐다보면서 희망을 갖자, 이렇게 좋은 것을 우리 공부해 왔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제자들이 오 차시까지 자기가 선택한 작품을 통해서 자기 옛날 이야기도 하고, 엄마 걱정을 통해서는 저도 어렸을 때는 엄마가 출근해서 엄마 기다리고 문 앞에서 열쇠가 안 따져서 열쇠 잊어버려서 힘들고 어려운 경우도 있었어요. 그 글 쓴 제자의 글을 읽으면서 제가 마음이 울컥하기도 했고, 정말 그동안에 오 차시까지 참 순화되고 착하고 좋은 자기의 회상록, 그리고 우리는 한 번쯤 이런 걸로 토론해 봤습니다. 잘 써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빠가지고 못 쓴 제자 중에 제가 이메일로라도 보내십시오 했더니 우리 두 명의 학생 이메일로 왔어요. 응? 그러면 점수를 떠나서 제가 학생으로서 최선을 다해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빠른 답변을 보냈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아, 우리가 강의를 열심히 듣고 안 듣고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내가 바빠서 레포트 못 썼는데 하는 자각 증세가 있으니까 제가 거기다가 이메일로라도 보내세요 했더니 두 명이 보내주셨어요. <clears throat> 그런 것도 저는 아주 좋게 <clears throat> 평가를 합니다. 물론 이제 공부를 가르치고 또 점수를 내야 되니까 같은 그 기간 정해서 딱 제대로 보낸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은 영 점 영영영일 점 정도 차이는 있을지언정 저는 크게 보면은 늦게라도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제자들의 자세를 어, 저는 마음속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공부한 걸 통해서 우리는 예술적인 또 미학적인 그런 작품 아니면은 교과서적인 작품을 통해서도 어떤 윤리관이나 도덕적인 가치관 그런 것을 진흥이라는 거는 이제 아주 일깨워서 아주 키워주는 거죠. 음? 그런 것을 위한 다양한 종류의 글이 바로 이 교시적 기능에 해당되는 작품이다. 그래서 예를 들면 수신 교과서. 수신이라는 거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잘 닦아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 삶을 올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내용을 적은 글이 우리 수신 교과서라고도 할 수 있고, 규범서도 그렇죠. 음? 사회의 어떤 윤리 질서를 잘 지켜야 됩니다 하는 것이 이제 규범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육적으로 교훈적으로 바르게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런 내용을 쓴 글. 또 우리가 요즘은 이제 신문을 집에서 구독해 보는 집이 많이 드물어졌지만 우리 학생들 강의실에서 제가 집에서 신문 보는 친구들 손 들어 보세요. 이제는 열 명에서 한 명 또 없기도 하고, 뭐 그것도 사회적인 현실이죠. 언제든지 우리 핸드폰을 통해서 신문 검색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신문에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실리는 글의 종류가 사설이죠. 사설이는 사설이라는 것은 어떤 사회적인 현상에 대해서 이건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잘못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됩니다. 뭐 이제 이런 어떤 그 사회적인 방향, 지시 이런 거 적은 글, 이것도 우리가 교훈을 어, 훈계를 해주는 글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다. 또 명심보감이라는 글은 무엇인가? 이거는 어린 아이들의 어떤 인격 수양을 위해서 중국의 고전에서 아주 그 오래된 성현들의 말씀을 잘 편집해서 적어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도 보면 그냥 착한 일을 하면 하늘이 복을 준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 그래서 우리 인간은 힘들지만 어렵지만 나쁜 마음을 좀 먹었다가도 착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응? 그런 것이 바로 이 명심보감에서 보여주는 교훈적인 내용입니다.
또 뭐 순리적인 삶을 살아야지 역행하는 삶을 살면 뭐 하늘이 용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순리적인 삶이라는 거는 어, 올바른 삶, 음? 바른 거, 어, 내가 노력한 만큼 얻어진 거를 내 주머니에 넣어야지, 내가 노력하지 않고 내 주머니에 넣은 것은 언젠가는 동티가 나고 또 그것을 가족들에게 가지고 가서 먹여서 그게 정말 약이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우리 제자들에게 강의실에서 항상 여기에 아무도 어, 없을 때 내가 제일 먼저 학교에 왔다. 근데 정말 어, 뜻하지 않게 뭐가 하나 있었다. 그걸 내가 내 주머니에 넣었다. 그걸 내가 나중에 가서 활용할 때 내 자신에게 그것이 약이 되느냐 독이 되느냐, 이렇게 저는 어, 판단을 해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정말 떳떳하고 올바르고 의로운 거였다면은 내 자신, 내 가족에게도 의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독이 되니까 그런 어떤 마음을 슬그머니 거두게 되는 것, 이런 것이 다 인간에게 작용되고 있는 그 교훈적인 그런 면모입니다. 채근담이라는 것도, 이것도 어 중국의 그 <clears throat> 명나라 홍자성이라는 사람이 어떤 삶의 지혜, 정신 수양 혹은 처세, 요즘 특히 우리 에, 처세를 주제로 한 글들이 많지요. 순수 문학보다도 이 처세를 어떤 인생의 방향을 또 삶의 목표를, 기준을 이렇게 적은 글들의 많은 종류가 전부 다 이 문학의 교시적인 측면, 교훈적인 측면을 담은 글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서양에 제가 여기 쓰지는 않았지만 탈무드 같은 책이 아주 대표적인 거죠. 그래서 탈무드에서도 높은 관직에 있어도 어떤 이익을 구하지 말라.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익을 구하는 바람에 인생이 힘들어지는 경우를 우리 지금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 채근담. 그 다음에 인생록. 인생록은 뭐 톨스토이라든지 서양의 뭐 마르쿠스 아울레리우스라든지 우리나라에 지금 백 세 넘게 잘 건재하고 계신 김형석 교수님 같은 분, 그런 아주 어, 많은 석학들 혹은 철학자들이 인생의 지침서를 적어놓은 글이 인생록이죠. 음? 그리고 이제 논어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공자의 그 말씀을 제자들이, 예, 공자님 돌아가시고 나서 너는 선생님께 배운 게 뭐가 생각나니? 그래서 한 사람이 하나씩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잘 엮어놓은 책이 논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사서 삼경 해서 경서라고 해서 어, 논어, 맹자, 중용, 대학 이렇게 이제 사서로 치죠. 음?
그래서 제가 다음 중 사서 삼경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난이도 낮은 문제로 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어라는 것도 이거는 어떤 종교적인 책이 아니라 실질적인, 실천적인 우리의 생활 속에의 지침서를 적어 놓은 글이 바로 논어라는 책인데, 이런 것에서의 주요적인 내용은 교시적이고 교훈적인 글을 담아 놓은 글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학 작품을 읽을 때 너무 교과서적이고 교훈만 강조하면 조금 음, 어, 재미없다 이렇게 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그 교훈적인 교시적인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포장을 하고 있는가, 그렇게 봤을 때 교시적인 기능에 대한 공자의 생각은, 문학은 우리 책을 읽는 것은 인간의 마음을 순화시켜야 된다. 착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삼경이, 아까 제가 사서는 말씀드렸고 삼경은 시경, 서경, 역경인데 그 중에 시 삼백 편을 공자님이 안목으로 아주 그 중국의 오천 년 그 이상의 역사 중에서 좋은 글을 엮어놓은 책이 시경이라는 책입니다. 시의 경전이죠. 경전. 그러시면서 그 시 삼백 편, 시를 이제 문학이라고 봤을 때 우리 그동안 독서 시간 통해서 시, 운문 장르, 오차시까지 공부해 왔죠. 시 삼백 편을 공자님은 뭐라 그랬냐면 한마디로 사무사다. 그래서 제가 사무사라는 말을 여기 인간의 마음을 순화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사는 생각한다는 사자고 무는 없을 무자입니다. 사무사, 그 다음 사자는 사악할 사자예요. 사특하고 좋지 않은 마음. 그러니까 시는, 문학은 우리 인간의 생각을 나쁜 거, 좋지 않은 거, 사악한 거, 사기치는 거, 뭐 정말 조금치도 좋지 않은 것이 없는 것이 바로 문학이라는 것이다. 공자님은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어, 어느 때는 어, 제 연구실 문 앞에 잘 쓰지 못하는 글씨지만 어, 이렇게 세로로 사무사 이런 생각을 어, 적어놓고 어, 어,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이 연구실에 들어오는 우리 제자들, 일보러 오시는 분들, 어, 사무적으로 일보는 어, 우리 조교 제자들, 이 방에 들어와서는 어, 너나 나나 모두가 다 정말 좋지 않은 마음은 다 털어버리고 우리 마음과 마음으로 마음을 순화시켜서 이야기하는 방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공자님의 말씀을 제가 걸어놓고 생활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훈적, 훈계적 가르침을 준다는 것에 대한 공자의 생각은 사무사, 생각하기는 하되 그 속에는 조금치도 사악함이 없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저는 우리 제자들에게도 사랑하고 어, 어, 좋은 사람과의 시간을 지낼 때 그 시간의 질, high quality time을 보낸 자가 high quality life를 산다고 하죠. 그러니까 질적으로 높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저는 어떤 것일까? 굉장히 시간에도 결이 다 달라요. 어? 우리 물건만 고질, 저질, 뭐 하품, 음, 상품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저는 결이 다 다르다고 생각할 때 앞에 앉은 친구, 앞에 앉아있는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향해서 바라보는 마음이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순수한 거, 맑고 투명한 거, 거기에 사악한 건 하나도 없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그래서 이제 이 공자님의 생각은 그랬다. 그 다음에 이제 문학 당위설이라는 건, 당위는 주제적인 것이 너무 교훈이나 막 지식만 전달하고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당이라는 거는 엿꿀 당자예요. 옷에다가 우리가 그 단 것을 입히는 거죠. 그래서 쓰디쓴 약이 몸에 이로운 것처럼, 그런데 쓴 거를 먹기가 힘드니까 거기에 달콤하게 이렇게 포장을 해서 우리가 약을 먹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문학도 속으로는 주제는 교훈이나 지식, 훈계적인 것을 감춰놓고 달콤하게 포장해서 <clears throat> 읽게끔 만드는 거, 이것이 문학 당위설입니다. 그리고 이제 작품의 주제를 선정할 때도 권선징악, 우리 참 고전 문학 주제 중에서 다음 중 가장 합당한 것을 고르시오. 그러면 권선징악 이야기 많이 했죠. 응? 그러니까 선한 거, 착한 거, 올바른 거는 아주 권장을 하고, 징악은 악한 거, 나쁜 거, 아까 사기치는 거, 좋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징벌을 가해야 된다는 이런 주제적인 것을 우리가 문학 속에 담아서 읽게 만들고, 결국은 아, 인간이 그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예를 들면 흥부전 아시죠? 심청전, 장화홍련전, 뭐 춘향전, 뭐 어, 운영전, 사시남전기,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고전 작품에서 아주 잘 주제적인 측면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문학의 교시를 강조하기 위함이다. 가르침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음, 자, 그 다음에 사르트르라는 또 서양의 에, 그 철학자, 실존주의 문학가는 또 문학이란 무엇인가 했을 때 일종의 사회적, 정치적 개혁의 항거로 산문을 옹호했다는 것은, 아, 사회가 저렇게 돼서는 안 되는데, 정치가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뭔가 다른 물꼬로 개혁을 해서 어, 어, 현실에 대한 어떤 항거, 부정적인 걸로 글을 막 써내는 것, 글의 힘, 펜의 힘을 이 사르트르라는 작가는 어, 실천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문학이 사회를 올바르게 인도하고 또 사회 변혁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한다는 관점에서 이런 음, 문학을 통해서 어떤 교훈적, 사회적인 방향 제시 이런 것까지도 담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사르트르 이야기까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권선징악적인 고전문학, 또 서양의 사르트르, 또 문학을 어 이제 주제만 강조하기 전에 어떤 음 그것을 포장을 해서 잘 읽게 만드는 거, 이것이 당이설, 또 공자님의 그 사무사 정신, 이것이 바로 오늘 일 교시에서 공부한 문학의 음 그 교시적인 기능입니다. 이제 이 교시에서 다시 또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